네, 오늘도 여론조사 해보면 계속 50대 50이 나올까요? 문재인, 안철수 양측 진영은 이미 전쟁입니다. 안 후보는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정권 연장 대리인 아니냐. 그러는 문 후보는 자기를 지지하지 않으면 다 적폐 세력이냐. 불꽃 튀는 양측의 공방, 김민찬 기자입니다.
안철수 후보를 뽑으면 제2의 박근혜가 탄생하며 탄핵 반대 세력이 안 후보를 빌려 정권을 연장하려 하고 있다는 문재인 후보 측 공격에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는 문 후보가 대통령이 다 된 것처럼 오만했다가 떨어졌던 제2의 이회창의 길을 가고 있다고 역공했습니다. 안 후보 지지율 상승은 묻지마 상승이라는 문 후보 측 공격엔 국민이 누가 대통령이 돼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한 결과라고 안 후보 측이 반박했습니다. 국민의당 목포시 의원 등이 세월호 배경 기념사진을 찍었다는 민주당 측 비판에 국민의당은 민주당 국회의원과 안산시 의원도 인증샷을 찍었다고 맞불을 놨고,
자기의 눈에 들보는 못 보고 남의 눈에 티만 보고 비난해온
추미애 대표가 뒤늦게 사과했습니다.
사려 깊지 못한 행동으로 당대표로서 사과드립니다.
민주당은 안 후보 딸 재산 고지를 거부하는데 말 못할 사정이 있느냐고 꼬집었고, 국민의당은 문 후보 아들 특혜 채용 의혹은 최순실 딸 정유라 특혜 입학보다 더 분노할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.